들으셨죠? 뭐 어떻게 들으셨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주 우리 생각 이상으로 어려움이 발생을 하였고 또 이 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수고하고 애쓰고 계신데 여러분들은 그 현장에 계시지 못할지라도 마음으로라도 기도하시면서 이 어려운 일이 속히 회복되어지고 또 많은 사람들이 불평불만 원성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다시 한번 마음과 뜻과 정성을 합하여서 한마음 한 뜻으로 나가는 그런 복된 역사가 있기를 우리 다 같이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휘파람 이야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가운데 휘파람을 지금 부실 수 있는 분 있으세요? <laughs> 웃으세요? 휘파람. 예전에 휘파람을 불어보셨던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들은 휘파람을 불어보시지 않았어요? 아, 그렇군요. 휘파람 하면 보통 남자분들이 많이 불잖아요. 그죠? 근데 여자분들도 휘파람을 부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아, 예. 휘파람을 잘 부는 사람은 휘파람으로 노래도 하고 막 그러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휘파람을 부신다 하는 이야기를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하나님이 휘파람을 분다? 혹시 들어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근데 오늘 제가 하나님이 휘파람을 부신다는 얘기를 설교하려고 그러는데 오늘 제목을 저는 하나님의 휘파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휘파람은 언제 불게 됩니까? 기분 좋을 때 불게 되죠. 그래서 막 괴롭고 힘들고 어려울 때 휘파람을 불게 되나요? 안 불게 되나요? 어려울 때는 휘파람 불지를 않죠. 그런데 어떤 분이 생을 살면서 그런 깨달음을 얻었대요. 휘파람은 즐거울 때만 부는 걸로 아는데 고난을 당하고 역경이 다가올수록 휘파람을 불어라. 이런 얘기를 한 분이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그분의 이름을 생각을 못하겠는데 실제로 어떤 분이 괴로울수록 휘파람을 불어라. 역경이 올 때 휘파람을 불어라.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렵고 힘든 일이 올 때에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그 일로 인하여서 스트레스만 받으면 일이 쉽게 풀릴까요? 안 풀릴까요? 오히려 풀릴 일도 안 풀리고 더 힘들어지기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워도 우리가 금식할 때 얼굴에 뭘 바르라 그랬죠?
기름을 바르라 그랬죠. 우리가 사람이 금식을 하면 괴로워서 금식을 하든지 어떤 목적이 있어서 정신을 집중하기 위해서 금식을 하든지, 금식을 하는 것은 그 금식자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돼요, 안 돼요? 되거든요. 여러분 가운데도 금식하신 분이 계시죠? 억지로 없어서 금식한 그게 아니라 목적을 놓고 기도하기 위해서 금식하신 분 계시잖아요. 금식 기도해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안 할 테니까 <laughs> 손 안 들어도. 아마 여러분의 대부분은 적어도 한두 번은 금식 기도하신 경험이 있을 거예요. 저도 여러 번 금식 기도를 해봤지만은 제가 마지막 금식 기도할 때 그건 이제 제 생각인지 하나님이 주신 생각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금식 이후에 전 금식하지 마라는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뒤로는 금식을 될 수 있으면 안 해요. 제 의도적으로 안 하려고 그래요. 근데 어떨 때는 강제로 금식을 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나는 안 하고 싶은데도 금식을 하게 되더라고요. 금식이라는 건 그것만 가지고 할 얘기가 많은데 여러분 다 금식하시죠. 근데 휘파람을 그럴 때 불 수 있는가? 어렵죠. 그러나 그런 역경 가운데서도 휘파람을 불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의지를 힘차게 하게 될 때는 의외로 문제가 쉽게 해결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도 교훈을 얻지만 그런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양한 체험들 속에서 그러한 힘이 되고 도움이 되는 이야기에도 교훈이 돼요, 안 돼요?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남은 여생 속에서는 이런 휘파람을 실제로 부르는 건 아니라 할지라도 여러분의 마음으로, 의지로, 영혼으로 휘파람을 불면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고 나가실 때 여러분 여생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자자손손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만복으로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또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휘파람을 부셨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거 여러분 보셨죠? 우리 다 같이 읽으셨죠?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을 것은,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스가랴서 10장을 여러분이 다 읽어보시면은요, 그 전에 잠깐 이제 숙제한 거 테스트 확인하고 가야죠. 지난 주 중에 학개서를 다 한번 읽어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지난 주간에도 성경을 스바냐든가요? 스바냐 다 읽으셨다고 하셨는데 이번에 학개도 또 읽으셨구만요. 거기에 보면 은혜가 많이 넘치셨죠? 예. 이번 주간에는 이 스가랴서는 전체가 14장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다 읽으시기에는 어려우실지라도 그래도 쉬엄쉬엄 읽는 대로 읽어보세요. 그러면 이 스가랴서는 소선지서에 속하는데 이 소선지서 중에서도 비교적 내용이 긴 그런 내용의 말씀이에요. 이 스가랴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던 사람들이 그 포로 가운데서 귀환했을 때에 그 귀환했던 사람들 1세대를 대상으로 또 그걸 배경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예언했던 그러한 선지자예요. 여러분 스가랴서 1장을 보시게 되면 거기에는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라 하는 내용이 나와요. 저의 아버님이 이름이 뭔지 아시는 분? 저의 할아버님 이름이 뭔지 아시는 분? 뭐 몰라도 돼요. 모르시는 게 당연하죠. 제 아버님이 계시겠죠. 제 아버님의 함자는 박아무개세요. <laughs> 제 할아버님의 함자는 역시 박아무개세요. 그러니까 저는 그 할아버지 박아무개의 손자예요. 제 아버님 박아무개의 아들이죠. 그런 것처럼 이 학개 선지자도 에?
스가.
아니, 학개 선지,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이 스가랴 선지자도 누구의 손자라고 그랬죠?
잇도.
잇도의 손자예요. 베레갸의 아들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근데 이 스가랴의 아버지나 할아버지는 아마 제사장 가문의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 가문의 사람으로서 선지자 이 스가랴가 포로로 잡혀갔다가 귀환한 백성들, 이제 막 포로에서 해방돼가지고 왔던 그 1세대 사람들을 배경으로 해서 했던 그런 예언의 말씀이다. 여러분 쉽게 이해가 되시지요? 우리 가운데 일제시대를 경험하셨던 분 한번 손들어 보십시오. 일제시대를 경험하셨던 분, 그래요. 계시지요? 지금 80 후반이나, 아니 70 후반이나 80, 90대 되신 분은 아마 일본식 이름도 갖고 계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그 일제로부터 해방된 지 몇 세대예요? 1세대. 그러니까 지금 90대 이상 되신 분은 일제의 해방 후 1세대죠. 그 다음에 6.25 전쟁을 지나면서 아들 세대가 해방 후 2세대, 여러분의 손자되는 일제의 해방으로부터 3세대가 되죠. 저 같은 경우도 일제 해방으로부터 2세대가 되는 거예요. 그죠? 할아버님이 1세대, 아버님이 2세대면 3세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일제로부터 해방 후 4세대가 되는 시대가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 현 시대잖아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예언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스가랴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오늘 많은 이야기보다 가장 쉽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뭐냐 하면, 그렇게 해방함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이 백성들을 향해서 예언하였던 스가랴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 하면, 오늘 여러분과 함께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1장에서부터 이 8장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렇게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돼가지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로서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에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한마음 한뜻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모두의 마음이 한마음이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을까요? 낮을까요? 여러분은 그냥 듣고만 계셔도 됩니다. 제가 그냥 계속 얘기할게요. 여러분, 누군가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거기서 해방돼가지고 모두가 자유인이 되었을 때에 그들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된다는 게 결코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6.25 전쟁을 겪었지요. 저는 못 겪었지만 여러분은 겪으셨죠? 여러분 가운데 6.25 사변이 터지고 그리고 모든 게 정전이 된 후에 휴전 기간을 보내는 지금에 이르기까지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마음이 한 뜻이 되고 있어요, 없어요? 그냥 계속 듣고 계세요. 저는 얘기할게요. 쉽지 않죠? 지금도 정말 보수적으로 자유대한민국을 외치면서 한국 중심으로 한반도 통일을 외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왜 그런지 뭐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지만 저 북한을 편들면서, 그렇다고 북한에 가라면 가지도 않는 사람들이 허구한 날 대한민국을 물고 헐뜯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나라에 포로로 되었던 백성들이 한마음이 되기가 어려운 것은 큰 전쟁을 치른 국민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기 어려운 것보다도 어쩌면 더 힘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스가랴서 1장부터 8장까지를 읽어보면 그렇게 공동체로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 되기 힘든 속에서의 그들이 하나 되기 위한 메시지들을 누구를 중심으로? 하나님을 중심으로 함께 하여야 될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게 스가랴 선지자의 이 1장에서 8장까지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대체로 이 부분은 산문적인 내용으로, 여러분 산문과 운문이 뭔지는 아시지요? 그래요. 산문적인 표현으로 써 있어요. 그런가 하면 9장에서부터 마지막 14장까지는 그 내용이 다분히 운문적인 표현으로 표현이 되어가지고 여기에는 장차 되어질 일, 종말적이고 묵시적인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인지에 대한 예언적인 이런 이야기들로 기록이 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함께 보았던 10장의 내용을 보면 옛날 성경에는 그런 게 없었는데 요즘 성경에는 이 단락단락별로 끊어가지고 그 단락별로 제목을 써놓은 게 있어요. 참 성경 읽기가 좋아졌어요. 근데 거기 보면 여호와께서 구원을 약속하시다 하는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구속하시고 그들을 정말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그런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 그리고 환영하는 그런 마음으로 쓰여져 있는 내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성경을 보다 보면은 보는 사람마다 보는 시각이 다른 것은, 여러분 이 앞에서 이걸 보면 어떻게 보여요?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보이죠? 저 옆에 계신 분은 이게 어떻게 보여요? 옆에 이것도 보이면서 이것과는 또 다른 모습이 보이지요? 그런 것처럼 다 자기가 보는 시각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공통적인 내용은 뭐냐면 따라서 하십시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든 인생의 죄악 가운데서, 내 삶의 역경 속에서, 내 인생의 모든 삶 가운데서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다는 내용이 핵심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 그 기분이 기쁠까요?
에이, 기분 나쁠까요? 기쁘겠죠? 쉽게 생각하십시다. 여러분의 자식 가운데 말 잘 듣고 효도하는 자식이 있어요, 없어요? 있으신 분 조용히 손 안 들어도 되니까 마음으로 그냥 축복해 주세요. 아이고, 이 자식 효다, 효자야. 여러분 가운데 막 정말 힘들게 하는 이런 불효막심한 놈 있어요, 없어요? 한번 번쩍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 아무도 안 계실 거예요. 나 다 알아. 그런 자식들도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축복해 주셔야 되겠죠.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그렇게 말 안 듣던 자식이 어느 날 무엇가 원인이 됐는지 모르지만 이 못된 자식이 아버지 어머니 마음을 잘 알아서 하루는 아버지 어머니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불효자식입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하고 와가지고 엉엉 울더니 아이고 효자 자식보다 더 효도하네. 그때 여러분 마음이 어떻게 했어요? 휘파람 안 부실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다 드시면 안 되는데 다시 그 기쁨을 휘파람을 불지 않고 배길 수 있는 분, 그냥 아니 하여튼 말이 꼬이네요. 네, 휘파람 불겠죠? 여러분 오늘 성경을 읽다 보면 그런 마음으로 이 성경을 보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러분을 생각하면서 한 주간 열심히 연구를 해봤어요. 그런데 이 내용은 성서 번역가들도 해석가들도 제대로 해석을 확실하게 못해요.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똑같은 걸 봐도 이런 모습, 이런 모습으로 볼 수 있다 그랬죠? 그런 것과 같은 논리예요. 그래서 성경을 무슨 신학적인 또는 문법적인 문학적인 이런 모습으로 보게 될 것 같으면 여기서 지금 8절에서 이렇게 얘기했죠. 내가, 여기서 내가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그거는 알겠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 그들이 누굴까요? 거기 보면 유다 족속과 에브라임 족속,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뭘 불어요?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어떻게 하였습니다? 구속하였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성경의 원문을 보면 여러분 저 멀리 있는 말이나 소나 또 애견을 부를 때에 이 키우는 주인이 멀리 있는 그 짐승을 부를 때 어떻게 해요? 휘파람을 불죠. 이 휘파람은 이런 노래 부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휘파람을 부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본문을 보게 되면 내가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부리라는 이야기는 이 해방된 족속들 가운데서, 해방받은 이 1세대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감사감사하고 기뻐하며 즐겁게 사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저 그 감사할 줄 모르고 불평 불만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모든 백성들을 대상으로 그들을 불러 너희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라. 너희들은 내가 저 바벨론으로부터 너희를 구원한 줄 알라. 너희들은 나 여호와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은 백성들이 될지니라. 선언하시고 선포하시는 그런 말씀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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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누구 앞으로? 주 예수 앞에 오라. 할렐루야. 뭐 그 얘기예요. 이게 우리가 해석적으로 보면 그렇게 휘파람을 불어서 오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걸 이해하면서 이렇게 죄악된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구속해 주실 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 생각해 보니까 그 하나님의 마음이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기쁘시겠죠. 금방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불효한 자식이 돌아와서 회개하고 아버지 어머니한테 용서를 빌고 잘할 때에 부모의 마음이 어때요? 기쁘잖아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게 기쁘실 것 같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때는 어떻게 불어요? 이런 휘파람을 불어요? 잘 안 되네. 이런 휘파람을 불어요. 그런 휘파람을 불게 돼 있지 않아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그렇게 기뻐하는 휘파람을 부르시면서 우리 사람들을 찾아보는 그런 흐뭇한 마음이 느껴졌을까요? 안 느껴졌을까요? 느껴지죠. 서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 지역에 지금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힘든데 하필이면 또 그런 시기에 휘파람 부시는 하나님 이야기를 읽을 건 또 뭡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 앞에서 휘파람 얘기를 하다니 지금 시련을 당하신 분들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죄송합니다. 저런 싸가지 없는 놈, 저런 못된 놈, 남 죽겠다는데 휘파람이라고 휘파람 얘기나고 그런 마음 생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생길 수도 있겠지요. 그 심정 이해 못하면 그게 짐승이지 사람이겠어요. 그런데 저는 기도했습니다.
기뻐서 오늘 이 휘파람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고난과 역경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고 혹여나 이것이 인재를 통해서 생겨난 것이라 할지라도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려고 이러신가 생각하고 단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우리 부여와 청양과 공주와 논산을 포함해서 우리 충남 전체 지역과 우리 대한민국에 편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더 나아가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래서 북한은 곧 붕괴됩니다. 또 붕괴되어야만 하지 않겠어요? 이 붕괴는 우리가 기뻐할 붕괴가 아니라 한때 저들이 실수하고 잘못 생각해서 권력과 권세를 탐하고 욕심껏 민족을 힘들게 한 사람, 하나님 그만 가만두시겠어요? 저는 벌써 오래전서부터 혈의 누를 최소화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게 하셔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지 제가 기도하겠어요? 이 땅에 피 흘림이 최소화되어서 주의 복음과 주의 말씀 안에서 평화롭게 통일이 될 뿐 아니라 전 지구촌의 각 나라 백성을 향하여 복음 나팔 부는 이 나라의 백성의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려면 우리 동네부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잘 돼야 되지 않겠어요? 그것을 기도하게 하시더라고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는 여러분 잘못된 우상 숭배하고 잘못된 신을 섬겨왔다 할지라도 이제는 오직 예수, 다 같이 합시다. 오직.
오직.
제가 오직 하면 여러분이 하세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이름으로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는 복된 우리 사회, 우리 지역, 우리나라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을 여러분 기도 안 하실 분만 다시 좋은 쪽으로 기도하실 분만 그냥 계세요. 손 들지 마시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한번 합심해서 기도.